주님의 말씀 완벽하게 다른 언어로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이사야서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부터 <clears throat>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읽어주세요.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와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그러나 이제 내가 음부 곧 구덩이의 맨 밑에 빠치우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아멘. 네. 아, 오늘 이제 말씀 보시면 이사야서 십사 장은 참 유명한 어, 성경책 안에서 이제 참 유명한 장입니다. 이사야서 십사 장과 이제, 어, 곱하기 이 하면 이십팔 장이죠. 그러면 이십, 에스겔서 이십팔 장, 이사야서 십사 장하고 에스겔서 이십팔 장은 어, 이제 마귀에 대한 어, 이제 천사장, 예, 천사장에 대한, 그 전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루시퍼라고 알지만 그 이제 헬, 어, 히브리어로 보면 엘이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라는 뜻이기 때문에 가브리엘 또 미가엘, 루시엘입니다. 예, 그럼 이제 루시엘이라는 것은 빛, 예, 하나님의 빛, 예, 이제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이제 우리가, 어, 이 루시퍼가 이제 여기에 나오는데, 어, 그 이 한국 그 이, 어, 번역본에 보면 그 계명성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그 뜻은 이제 빛, 예, 빛이라는 뜻이거든요. 예, 이제 아침의 빛, 이제 그런 뜻인데, 어, 어, 이제 여기 보면 그 이, 어, 천사장 루시엘이, 어, 이제 타락한 모습이 나오는데, 어, 우리가 이제 이걸 좀 이제 문맥을 봐야 되거든요. 이, 이사야서 십삼 장과 십사 장에 보면 바빌론 왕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바빌론 왕에 대한 말씀인데 <clears throat> 어, 어떻게, 어, 어떻게 루시엘에 대한 말씀이지? 또 이제 그, 어, 어, 우리가 이제 에스겔서 이십팔 장에 보면 또 바빌론 왕 아니야, 또 다른 왕이 또 나옵니다. 어, 근데 왕에 대한 말씀인데 어떻게 루시엘에 대한, 에, 이제 사단에 대한 말씀이지, 이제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에, 그것은 이제 그 전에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 바빌론의 왕, 왕이 루시퍼가 한 것을 똑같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중으로 이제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바빌론 왕도 아주 비슷하게 타락을 하고 자기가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어떤 마음을 가졌는가, 예, 그런 마음이 어, 루시퍼가 옛날에 가졌던 마음이기 때문에, 똑같은 마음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 그 어, 베드로를 이제 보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죠. 사단아 물러가라. 어? 베드로가 사단이 아닌데 사탄아 물러가라 그럽니다. 그 이유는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너는 하나님의 일에 생각이 하지, 하지 않고 사람의 사정을 지금 생각하고 있다. 그럼 사람의 사정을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것은 사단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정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의 일, 그러니까 다른 일을 생각할 때 그것은 사단이 그렇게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따라가는 자들은 다 비슷하게 또 똑같이 주님께서는 사단아 물러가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바빌론 왕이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는데 아주 완전히 타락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모습이 옛날에 하늘에서 그 루시퍼의 모습하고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는 그 루시퍼라고 이제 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여기 보면 아 이제 그 십이 절에 보면 이제 하늘에서 떨어졌다라고 나오죠. 예, 하늘에서 떨어져서 이제 어디까지 떨어지죠? 어, 그 그리 땅에 찍혔는 곳, 예, 땅까지 이제 떨어집니다. 근데 이제 그것을 표현해서 음, 십오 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 내가 음부 곧 구덩이에 맨 밑에 빠치우리로다 이렇게 나옵니다. 아, 그것을 우리가 이제 좀 다른 장면으로 보면 아, 요한계시록 십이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아, 칠 절. 네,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읽어주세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요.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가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아멘. 네. 그러니까 땅으로 이제 쫓겼다. 그 말씀이 이사야서 십사 장에 보면 똑같은 말씀입니다. 근데 땅으로 쫓겼다. 그러면 이제 이 땅이거든요. 여기를 말하는 것인데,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이제 이사야서 십사 장에는 음부로 쫓겨냈다. 그러니까 땅으로 음부로. 그 말씀은 여기가 음부이기 때문입니다. 그전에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세상 자체가 음부예요. 그러니까 음부라는 것은 어둡다. 어둡다라는 것은 빛이 없다. 주일날 이제 말씀드렸죠. 빛, 말씀 안에는 빛이 있으니, 그러니까 영적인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그래서 말씀도 없고, 말씀이 없으니 빛이 없고, 빛이 없으니 생명이 없고, 그러면 여기에는 생명이 없는 곳, 하늘에는 생명이 충만한 곳, 여기는 생명이 없고, 그리고 거짓만 있고, 사망만 있고, 예. 그리고 죄, 죄만 충만한 곳이 이 땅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우리가 볼 때는 이 세상을 보고 땅으로 보이죠. 그리고 아름다운 면도 보이겠죠. 그렇지만 이 땅은 음부라는 것입니다. 우리 유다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이 장면이 또 다시 이제 유다서에 나오는데, <clears throat> 네, 우리 유다서 아, 육 절, 네, 육 절입니다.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네, 그러니까 이제 어디에 가뒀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어두움에 땅으로 내쫓았죠. 그렇지만 여기는 또 흑암에, 네, 흑암이라고 그럽니다. 네, 그것은 이제 다 똑같은, 그러니까 조금 용어는 다르지만 똑같은 장소예요. 이 땅으로, 흑암으로, 어둠으로, 음부로. 그래서 이 세상은 아, 절대로 여러분, 이 세상은 이 편안한 곳이 안 됩니다. 어, 어떤 분은 아니 어떻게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어떻게 이 세상이 이렇게 악할 수 있을까? 어, 그것은 이제 하나님을 볼 때 우리가 하나님 사랑이시다, 맞습니다. 그러면 하늘을 볼 때는 그 사랑을 볼 수 있죠. 그렇지만 이 음부를 볼 때는 하나님은 또 공의의 하나님이시거든요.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여기에는 죄가 있는, 심판이 있는 어두운 곳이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에는 절대로 이 사단을, 루시퍼를, 사단을 딱 가둔 곳입니다. 가둔 곳이기 때문에 이 세상은 절대로 우리가 평화, 평화와 생명을 찾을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빛이 되시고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시고, 예수님께서는 내 안에 들어와라. 내 안에 날 믿어라. 그러니까 주님 안에 우리가 있는다라는 것은 믿음으로 들어간다는 것이거든요. 주일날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말씀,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나는 구별이 됩니다. 어디에서 구별이 되죠? 세상에서 구별이 되거든요. 이 세상은 어두운 곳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내가 만약에 구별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이 세상에 속한 자와 똑같이 되고 이 세상 어두운 곳에 딱 있는 곳이, 있는 자가 됩니다. 그렇지만 내가 만약에 내 마음 안에 말씀이 있다, 진리의 말씀이 있다, 더 구체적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다, 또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 그러면 나는 구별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과 구별이 되고 나는 거룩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구별이 돼야 돼요. 구별이 된다는 것은 이 세상에 속한 자가 되지 않고 하나님 안에, 하늘 안에 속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거룩한 자가 하나님의 자녀, 그 거룩한 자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주님 안에 어떻게 들어가죠? 믿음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말씀을 그냥 읽어서가 아닙니다. 말씀을 들어서만 아니고 그냥 말씀을 알아서만, 아무리 복음을 많이 들어도 복음 아는 사람 많습니다. 근데 복음을 안다고 해서 거룩한 자가 아니고, 복음을 안다고 해서 어, 어, 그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오히려 복음을 믿는 자, 믿을 때 의지할 때 내 안에 들어오고 그리고 내가 그 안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나는 구별이 되고 거룩한 자가 되고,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도우시죠? 거룩한 자를 도우시거든요. 하나님께서는 한량없이 계속 도움을 부어주시고 계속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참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이 없다, 너무나 너무나 어두운 곳이고 아주 절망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전혀 우리가 희망을 찾을 수 없는 곳인데, 그렇지만 만약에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된다, 믿음의 생활을 하면 거기서부터는 영생이고 시작이 영생이에요. 아멘. 예.
그러니까 우리는 <laughs> 얼마나 좋아요. 우리의 시작이 영생이고, 그러니까 시작이 아, 조금부터 좋아집니다가 아니라 시작부터 영생, 시작부터 빛, 영원한 빛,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신령한 복이 넘치고 거기에서 우리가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말씀에 보면 마귀가 왜 우리를 그렇게 싫어할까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읽었지만 마귀가 그렇게 분노합니다. 우리를 너무 미워해요. 그 이유는 우리가 구별이 됐기 때문에 이 어두운 곳에, 어두운 곳에서 속한, 속한 자가 아니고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 안에 속한 자, 주님 안에 속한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내 안에는 빛이 있으니, 내 안에는 그 생명이 있으니, 내 안에는 하늘이, 하나님의 나라가 있으니 나는 거룩한 자다. 오늘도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